자, 안녕하십니까, 매직모터스입니다. 자, 이번 정비는 그 버그만 지금 125 모델인데요. 적산거리는 한 18,000, 2만 가까이 돼가는 차량인데 시동 꺼짐으로 일단 입고가 됐고요. 정비는 일단 밸브 간극 점검할 거고요. 그 다음에 플러그 캡, 그 다음에 에어필터, 그 다음에 throttle body 이렇게 점검하고 청소, 소지 하는 방향으로 정비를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밸브 간극 볼 때 주위에 먼지 같은 거가 있으면 이 실린더 헤드 커버를 뺐을 때 또 먼지들이 유입될 수 있으니까 일단은 주변 청소부터 휘발유를 이렇게 합니다. 아, 냄새. 자, 이제 주변 뭐 이물질, 뭐 먼지 이런 것들은 제거했고요. 그 정비 순서 매뉴얼대로 하나씩 점검해 가면서 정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즈키 버그만 125, 200, 400 정비 문의는 010-8946-5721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